I wish, I wish I knew the road to you. I don't care how far, I won't stop trying. I wanna be right where you are. I wish, I wish I knew.
아침이에요. 나가기 전에. 오늘 날씨도 맑음입니다. 여기는 기온역이에요. 지금 지하철을 타고서 오늘을 점심, 아침 겸 점심을 먹을 곳으로 이동합니다. 자, 이쪽으로 따라오시면 됩니다. 일본 지하철은 굉장히 조용하고 깨끗해요. 그래서 여행 다닐 때 지하철 일본에서는 잘 돼 있어서 도쿄든 오사카든 자주 타고 다니거든요. 후쿠오카에서도 도시 자체가 작기 때문에 어, 지하철로 이동하시면 굉장히 빠르게 갈 수 있습니다. 제가 갈 곳이 아카사카 역이거든요. 지금 기온에서 아카사카까지 가니까 총 비용이 이백 엔이에요. 요거를 여기서 보시면 이렇게 두 사람이거든요. 두 사람 표시를 누르고 이백 엔을 누르면 사백 엔이라고 표시가 나오거든요. 합계. 요거 이렇게 오백 엔을 넣었더니 백 엔 나오고 티켓 두 장이 나왔어요. 네, 그럼 일본 오면은 가끔 헷갈리는 게 저희는 우측 통행이잖아요. 여기는 좌측 통행이고 저도 모르게 자꾸 오른쪽으로 <laughs> 가가지고. 근데 여기 이렇게 친절하게 다 표시돼 있으니까 좌측 통행으로 가시면 돼요.
I wanna be right where you are.
아카사카역에서 삼 번 출구로 나가면 우오타츠 스시를 먹을 수 있는 곳이 나옵니다. 사람들이 외딴 곳에 있다고 했는데 정말 그런 것 같아요. 시청 건물 같은 거 있고 전혀 음식점 있는 곳이 안 보이거든요. 네, 여기 우오타츠 스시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들어와서 메뉴를 보고 있어요. 여기 한국 분들이 많이 와가지고 한국어 메뉴도 있더라고요. 음, 참치. 이것도 한번 먹어볼게요. 이렇게. 짠! 요게 바로 새우예요. 저 요 생새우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생새우. 이렇게 찍어서. 음. 치즈가 들어간 후토마키예요. 진짜 일반 김밥이 한 반 사이즈라면 이거는 조금 큰 사이즈? 일본은 좀 크게 나오잖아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접시 먹었고요. 이천사백팔십사 엔. 후토마키를 너무 맛있게 먹어가지고 요거 하나 사서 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리공원 도착했습니다. 오호리공원 와 오면서 무메 카페에 방문했어요. 다행히 사람이 없어요. <laughs> 여기 이쁘다. 음. <laughs> 주문한 음료랑 디저트예요. 이거는 말차 소다, 스콘, 말차랑 모나코까지. 여기 진짜 딱 일본식으로 정갈하게 나오지 않았어요? 그리고 포장 제품은 이렇게 예쁘게 포장을 해줬어요. 이렇게 겹겹이 되어 있는 게 스콘이 진짜 맛있다 그래서 궁금했는데 이렇게 이거를 보통 스콘에 잼도 발라서 먹곤 하는데 여기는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굉장히 담백할 것 같아요. 음, 음, 달지 않고 완전 깔끔해요. 딱 말차랑 먹기 좋게 만들어서. 그리고 말차 소다는 제가 처음 마셔봤는데 말차를 진하게 우려서 소다에다가 시럽 살짝 넣는 것 같더라고요. 잘 섞어서 음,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거 모나코예요. 너무 비주얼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렇게 팥이랑 버터랑 그리고 무화과 말린 거를 올려가지고 되게 특별하게 만들었어요. 샌드에서 같이 먹으라고 이렇게 했는데 요것도 한번 같이 한번 먹어볼게요. 한 입에 한번 넣어볼게요. 음, 음,
음, 맛있어.
음, 음.
진짜 낫다.
후쿠오카 오시면 한 번쯤 들려볼 만한 것 같아요. 요즘에 인기 있고 분위기도 좋고 깔끔하고 스콘도 맛있고요. 저는 이 녹차 음료도 좋거든요. 음. 맛있어요.
예쁜 것 같아요. 힐링되는 기분이에요.
이 공원에 오면은 스타벅스가 있어요. 어, 여기서 음료 하나 사서 함께 마시려고요. 나왔습니다. 이거는 빨대가 따로 필요가 없네요. 어, 후토마키 사온 거랑 바로 스타벅스에서 구입한 콜드폼 라떼랑 함께 먹으려고요. 진짜 나무 앞에 이렇게 이 벚꽃 좀 보세요. 저 일본 그렇게 많이 다녔는데 벚꽃 보는 거는 처음이거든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진짜 예뻐서 나중에 이거 피크닉 돗자리 같은 거 챙겨가지고 있어요. 다들 오호리 공원 오호리 공원 해가지고 얼마나 예쁠지 제가 진짜 와봐서 봐야지 이렇게 생각했는데 너무 예뻐요. 시간 되면 벚꽃놀이 시즌에는 한 번쯤 와볼 만합니다. 저도 끝물에 오긴 했지만 그래도 벚꽃이 좀 이렇게 남아있어서 이쁘게 촬영하고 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여기 보세요. 아직 좀 남았죠? 저번 주가 만개였다고 하는데 그래도 저도 이렇게 벚꽃 보고 신나게 구경하다 갑니다. 너무 예뻐요.
아, 이렇게 명란 바게트를 구입했어요. 후루후루 빵공장에서 꼭 먹어야 되는 명란 바게트예요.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안에 명란을 가득 넣었거든요. 바삭바삭한 게 너무 맛있어요. 음. 텐진에 오면 백화점이 진짜 많거든요. 다이마루 백화점 들려서 손수건이나 스타킹, 그리고 뭐 어른들 선물할 양산 요런 것도 구입해 가면 좋아요. 그리고 여기 지하에 루페시아 티 매장이 있어가지고 티 좋아하시는 분들은 티 쇼핑도 하고 가세요. 우산 봐. 우산이 진짜 화려화려합니다. 양산 종류도 진짜 많고요. 일본 오면 꼭 구입해가는 손수건이에요. 브랜드 손수건이 예전에는 많았는데 이제는 어, 이런 타월 손수건만 있고 안나수이랑 비비안 웨스트우드만 있어요. 예전에 버버리랑 이런 것도 좀 있었거든요. 근데 일본 분들은 타월 손수건을 많이 사용하시더라고요. 이게 제일 인기 많아요. 비비안 웨스트우드. 이거 기본 스타킹인데 저도 일본 올 때마다 구입했던 것 같아요. 아, 여기 디저트가 다양하게 많거든요. 어, 이거 봐봐. 키위를 박은 디저트예요. 어. 하나 먹어봐, 엄마도. 한번 먹어볼게. 이렇게. 일본 오면 카스테라 먹어야 되는 거 아시죠? 이렇게. 음. 루페시아는 진짜 진해가지고 제가 티 여기서 꼭 구입해가거든요. 티 꼭 사야 되는 게 로즈로얄, 사쿠란보 이런 것들은 꼭 한번 시향해보시고 골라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말차 파우더를 하나 사야 돼서 한 이 정도를 고르면은 집에서 마시기 너무 괜찮겠죠. 시음을 할 수 있게 준비해줘가지고 하나 구입해서 가요. 집에서 말차 하나 마시려고 요거 하나 샀습니다. 자, 드디어 걸어 걸어 텐진부터 한 십오 분을 걸어 도착한 백금다방이에요. 여기는 삼, 사 년 전에 왔었을 때도 엄청 이쁘다고 했는데 여전히 어, 이쁘네요. 이 층으로 올라갈게요.
지금 애프터눈 티를 먹을 수 있는 세트 메뉴가 있어요. 이렇게 sweet 세트 두 시 삼십 분부터 다섯 시까지 이용 가능하고요. 저는 지금 너무 많이 먹고 온 관계로 그냥 다방 특제 클래식 팬케이크, 이거 기본 팬케이크거든요. 요거 하나 먹고 그리고 카페 로얄 오레, 오레 하나 먹고 가려고요. 물수건 좀 보세요. 바둑판 모양. 유명한 백금다방의 팬케이크 나왔어요. 전 이거 볼 때마다 너무 깔끔하게 만들어져서 궁금했거든요. 이렇게 팬케이크 나왔잖아요. 버터랑 같이 진짜 딱 깔끔한 맛이에요. 저는 여기에 시럽도 살짝 뿌려서 먹는 게 좋아요. 음, 많이 달지 않아요. 백금다방에서 이 분 거리에 굿업커피가 있거든요. 요즘에 여기도 팥이 올라간 토스트? 이게 인기가 있어서 많이들 찾아가더라고요. 여기 온 김에 함께 들려도 좋을 것 같아요. Hello. Hi. 이, 이 토스트에 팥이랑 버터가 올라간 게 유명해서 어, 찾아왔거든요. 근데 음료 일 인 일 메뉴 주문이라 두 개 주문했고요. 라떼랑 아메리카노 이렇게 선택했습니다. 음료가 함께 나왔어요. 음, 커피 맛있다. 그리고 한 입에 넣어볼게요. 음. 음. 음, 진짜 맛있다. 팥이 생각보다 달지 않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팥 위에 소금을 뿌렸어요. 그래서 잘 어울려요. 음. 음. 맛있다. 음. 디그인이라고 여기 샌드위치 판매하는 곳이에요. Hi. 어, 크림치즈를 두 개 고를 수 있는데 저는 블루베리랑 피, 그 무화과를 골랐어요.
Hand on my head, chest on my chest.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너무 맛있겠죠?
Be my lover, yeah. Be my best friend.
지금 굿업 커피까지 다 가고 디그인에서 샌드위치도 구입했거든요.
I will wait on your border until you Let me in.
일본 오면은 편의점 가야 되잖아요.
Hand on my hand, chest on my chest.
그래서 편의점에서 맛있는 것 좀 구입해 오겠습니다. 들어가자. 들어오시죠.
To the sound of voices and of drums,
칭상 요 롤
I will show you how the West was won.
이게 진짜 인기가 좋아요.
We left New York City with our windows down.
제가 구입한 거는 요거예요.
We couldn't see the trees and it was too damn loud. I will stand on your border and I'll search through the clouds.
이렇게 잔뜩 샀어요.
Yeah, we left New York City with our windows down.
진짜 위치가 좋은 게 저기 숙소가 바로 뒤쪽인데 이렇게 걸어오면 캐널시티 있고요. 패밀리마트 있고요. 여기서 텐진까지 너무 가까워요.
Sold my new car and bought a diamond ring.
오늘 저녁으로 선택한 건 바쿠레예요.
Bought a cheap car and got down on one knee.
여기 돈가스 카레가 유명한, 함바그 카레가 유명하다 그래서 찾아왔습니다.
Picked up a guitar, I started rhyming. Gonna hit those charts
메뉴예요. 제일 인기 많은 게 요 함바그 카레고요. 여기에 저는 돈가스를 하나 추가해서 먹을 거예요. 함바그 카레가 유명한 곳이에요. 들어왔는데 벌써 냄새가 너무 좋은 거 있죠? 그래서 하나는 함바그 카레를 주문했고 또 하나는 함바그 카레에 음, 돈가스를 넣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아, Thank you. 인기 있는 함바그 카레에 돈가스를 추가했어요. 요거는 그냥 기본 제일 많이 먹는 거예요. 비주얼 엄청나죠?
I write you love letters and I play them for people. And we found a church and then we found a steeple.
느끼하지도 않고 짜지도 않고 딱 좋아요.
And these songs I've been writing are paying the bill.
여기가 진짜 맛집이네.
We started a family, you love me still.
이거 돈가스는 꼭 주문하세요. 먹어. 응.
We left New York City with our windows down.
음.
We couldn't see the trees and it was too damn loud. I will stand on your border and I'll search through the clouds.
맛있게 다 먹고 저는
Yeah, we left New York City with our windows down.
카레를 다 먹어가지고 밥은 이렇게 남겼지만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Whoa,
캐널시티에 도착했어요. 여기 안에는 다양한 쇼핑센터가 있어서 쇼-, 옷도 살 수 있고 맛있는 것도 먹을 수 있고 구경할 게 엄청 많아요. 무민 카페예요. 귀요미 무민 카페 겸 뭐 이렇게 소품을 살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무민 캐릭터들이 한가득 있어요. 쇼핑센터 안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토토로를 판매하는 곳이 있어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거 선물용으로 가져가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귀여워. 걸음망 컵 이런 것도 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혼자서 즐기기도 좋고요. 이거 보세요. 제 키만 하지 않아요, 토토로가? 캐널시티에 일곱 시부터 분수쇼를 시작하거든요. 오셔가지고 좋은 자리 잡으신 다음에 분수쇼 하는 거 꼭 보고 가셔야 돼요. 너무 이쁠 거예요. 제가 이쁘게 찍어볼게요. 편의점의 하이라이트 세븐일레븐이에요. 아이스크림 진짜 맛있는 게 있다고 해서 요거
I don't mind to slow down.
요 계란 오니기리를 꼭 사래요. 진짜 맛있다고. 요건 보이면 꼭 사야 하는 라멘 원스타 라면인데요.
Don't mind the sound of my shoes on your floor.
요거랑 요 라면을 세븐일레븐에서 꼭 구입하셔야 돼요.
Don't mind selling out or playing cover songs.
과자 중에 요거
Just as long as friends and family sing along.
요 계란 과자가 진짜 맛있대요.
And I don't need more money or faster car.
이렇게 구입 완료했습니다. 패밀리마트에 왔습니다.
Magazine to call me superstar.
패밀리마트 참 오랜만이에요. 두 개 사가지고 가야지.
Gonna take this little house and make a home.
어, 요게 맛있대요. 과일 샌드위치 하나 있다.
And I'll never have to face my nights alone.
이렇게만 사가려고요.
'Cause in my heart I hear you speak, and on my face I feel you breathe.